중간 단계로서 꼭 있어야 되느냐 그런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다르게 또 생각할 수 있는 게요. 지금 대한민국의 문제는 뭐냐면은 수도권 1극 체제가 너무 강화돼 가지고 다른 지역들이 너무 소외되거나 힘이 약해진 상황이거든요. 그 폐해가 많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수도권 1극 체제에 대항할 만한 극을 5극 3특의 구조로 만들어서 균형 발전을 추구하겠다는 게 이재명 정부의 생각이잖아요. 저는 그 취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수도권에 대항할 만한 극을 만들려면은 좀 더 힘이 센 광역자치단체가 형성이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이제 그 문제를 어떻게 나중에 해결을 해야 되냐면은 광역자치단체의 권한이 세지겠지만은 다시 시군구의 권한을 이양해서 광역자치단체 내의 중앙집권화를 막을 필요가 있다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요. 자관 1극 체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광역자치단체의 통합도 하나의 굉장히 강력한 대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생 걸어온 정치 여정의 중심에 국가균형발전과 자치분권이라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저의 경험을 수도권 1극 체제를 극복하고 지역 소멸을 막아내는 데 쓰여야 한다는 숙명을 느낍니다. 제가 가진 역량을 충남 대전 통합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역 주민이 주체가 되는 진정한 자치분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권한은 더 낮추고 삶의 질은 더 높이겠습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따뜻한 경제 공동체 저 나소열이 만들겠습니다. 더 많은 권한을 행사하는 정치인이 아니라 주권자의 의지를 실현하는 도구로 저 나소열을 선택해 주십시오. 저와 함께 충남 대전, 대전 충남의 미래를 만들어 주십시오.